노라, 슈키 오빠가 보고 있어.
동그란 눈에 까만 작은 곰, 하얀 털옷을 입은 예쁜 아기곰. 언제나 너를 아무나 작은 소원에 기하지. 너의 옆에 있으면 나는 행복해. 어떤 비밀이라도 <laughs> 알할 수 있어. 엄마 옆에 해야지.
알았다. 작은 코에
입에 맞추면 뒤집어 얼굴을 예쁜 슈키야.
뒤집어? <laughs> 얼굴. 눈이 왜 오는 거지?
슈키 오빠가 노을 보고 싶었어.
뭐? 슈키 오빠가 뭐라고?
슈키 오빠가 노을 보고.
슈키 오빠가 노을이 보고 싶어서?